가족이 함께 읽는 부활절 이야기 40가지 성경 이야기. 예수님은 누구신가? 작가 로라 리치 책을 번역한 유소희가 읽어드립니다. 이 저작권은 davidccook과 독점 계약한 사단법인 기독교 문서 선교회가 소유합니다. 들으며 함께 읽고 싶은 어린이는 책을 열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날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 마태복음 5장 6장, 누가복음 6장, 12장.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누가복음 12장 32절 말씀. 예수님은 종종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왕국에 대해 가르쳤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이 산에 오르자 많은 사람이 예수님 주위에 모였어요. 과거 산에서 백성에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여러 번 온 적이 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눈을 보시고 그들이 지혜와 희망을 원하는 것을 보셨어요. 그러더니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왕이 되실 때 삶이 어떨지 말씀해 주셨고 모든 것이 선하고 다 새로웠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왕국에서는 상황이 다르다고 가르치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과 서로를 사랑해요. 아무도 열심히 일하거나 많은 돈을 내고 이 왕국에 들어오지 않아요. 강하고 교만한 자들도 이 왕국을 지배할 수 없어요. 대신 겸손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왕국에서 행복하고 자유로워질 거예요. 슬픈 사람은 위안을 얻을 거예요. 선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온전한 거룩함을 찾을 거예요. 사람들은 친절하고 자비롭고 평화롭게 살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행복할 것이랍니다. 걱정한 적 있나요? 예수님이 가르치시던 백성은 무엇을 먹을지 마실지 입을지 고민이 많았어요. 그들 중 몇몇은 매우 가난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얼굴에 있는 걱정거리를 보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을 지나 산비탈에 자라고 있는 사랑스러운 백합들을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보시고 우아하게 날고 있는 새들을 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새들은 일을 전혀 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새들을 돌보십니다. 게으른 백합은 예복에 양털을 돌리지 않으며 하나님은 백합을 아름답게 만드십니다. 그러니 걱정 마세요.
사람들은 미소를 지었고 안전함을 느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하나님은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새와 풀잎을 그렇게 아끼신다면 얼마나 더 여러분을 아낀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다음과 같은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예수님의 왕국에서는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의 왕국에 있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랍니다. 걱정하는 게 있나요? 어떻게 예수님이 걱정하는 것에 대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할 수 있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CLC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